오늘 읽어드릴 지금 우리 학교는 넷플릭스 세 번째 크리처물로 박시후, 윤찬영, 조이현 배우가 주연으로 연기를 하는 드라마입니다. 2016 영화 가려진 시간으로 처음 데뷔한 박시후는 이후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를 촬영하며 시청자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있습니다. 윤찬영은 2013 남자가 사랑할 때로 데뷔, 이후 훈남들의 아역배우 역을 맡으며 사람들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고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이청산 역으로 캐스팅되었습니다. 2017 웹드라마 복수노트로 데뷔한 조이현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윤복이 역을 맡으며 사람들에게 윤복이로 더욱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청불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 필름몬스터 이재규 감독이 이번 연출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의 스토리는 좀비 바이러스가 발생하게 된 고등학교에 고립된 학생들을 구하기 위한 사람들과 또 그곳에 갇힌 학생들이 탈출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크리처물 드라마입니다. 유쾌하면서도 털털한 성격으로 많은 남고생들의 워너비 퀸카가 된 남온조는 좀비 바이러스 발생 이후 10대스럽지 않은 성숙함과 침착함으로 반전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게 있다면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지키려고 하는 이정산은 남온조를 짝사랑하고 있고 좀비들이 점령한 효산고등학교로부터 남온조를 지켜내기 위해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면 공부, 리더십이면 리더십, 전교 1등부터 반장까지 하고 있는 2학년 5반의 최남란은 좀비 발생 이후 방송실에 대피를 하게 되지만 좀비들의 습격을 받으며 상처를 입게 됩니다.